와, 맨날 유럽권이랑 이런 mexico 이런 데에서 라멘 같은 거 먹으면 매우 짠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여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별로 짜지도 않고.
고추랑 먹으니까 맛있지? 이쯤 되면 여기 다른 메뉴도 맛있을 것 같지?
소코로 리브어보드 다이빙을 가는 날입니다. 여기 호텔 앞으로 픽업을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밴을 타고 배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렇게 픽업 차량이 와 있습니다. 자, 저희가 타는 배는 저기 소코로 어그레서라고 써있는 빨간 배입니다. 배가 생각보다 큽니다.
Money, money, welcome aboard.
Thank you. 자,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쓸 방인데 여기에요. 2인 1실입니다. 침대 2개. 이 상어 인형은 선물이라고 그냥 준다네요. 가져갈 거예요, 한국에. 그리고 여기 화장실, 샤워시설. 생각보다 깔끔해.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I have a nickname. You can call me Rana. Rana. That means frog, okay? That means frog. My friend, he is Fernando. He's another diving guide.
Hello guys.
Right?
Welcome. Hi.
Lisa Van der Cruz.
전체적으로 좀 연령대가 높은 느낌입니다.
¿No? Perfecto.
여기서 24시간 동안 배 타고 나가야 돼가지고 작업 좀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가자마자 이제 다이빙 열심히 즐기면서 다이빙 끝나는 대로 계속 또 영상 작업하면서 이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약간 멀미할 것 같아서.
Okay, guys, I will introduce, guys, the crew who we want for you.
This one is too far away and Fernando is gonna talk about it later, okay? Well, you have both, okay? Because we have everything for everyone here. So 74 to 80 or 20. Because as I told you before, when this was a biosphere reserve and people were allowed to fish, a lot of these sharks came into the nets and the hooks, okay? So that is why we know that they are here, all right? But very difficult to see them.
지금 아침 7시에요. 아침 7시. 와, 해 뜨는 거 봐. 진짜 너무 멋있어요. 다이빙 전에 간단하게 과일이라도 좀 먹고 가려고요. 진짜 먹고 자고 다이빙하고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눈도 제대로 못 떠가지고. 오늘은 이제 체크 다이빙 하는 날입니다. 어제 다이빙 하러 이제 배를 탔고 오늘은 체크 다이빙 하는데 포인트는 저기 산 베네딕토라는 포인트로 갈 거예요. 이게 앞으로 다이빙 하게 될 그룹입니다. 그리고 nitrox를 사용할 거고요.
31.5. Okay.
오케이.
3.17. 31.8. Okay.
지금 넣어달라고!
와,
30분 후에는 있어야 돼.
오리발 차고 뛰어! 아, 진짜 뛰고 싶은데? 아직.
1900년대까지도 화산 활동을 계속 하던 섬이라고 해요. 지형들이 딱 진짜 화산 터져가지고 만들어진 지형 같아.
이렇게 계속 먹고 자고 다이빙하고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것 같아요. 이제 첫날인데 지금 진짜 만타랑 뭐 갈라파고스 shark랑 뭐 이런 애들은 원 없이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다이빙 영상은 이렇게 지금 고프로를 두 개를 썼습니다. 고프로 10을 두 개를 써가지고 이번 다이빙 영상을 다 찍었어요. 진짜 예쁘게 나왔을 거야. 지금 코스 요리로 주는데 항상 수프 같은 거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메인 요리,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BBQ pork rib을 줬죠. 그리고 그 다음에 디저트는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걸 줄 때도 있고 뭐 당근 케이크도 주고 뭐 호두 케이크 뭐 이런 것도 주고 뭐 다양합니다.
There's a lot of different animals like the hammerheads. It's illegal to export them, but people still do it and they fish them mainly in Costa Rica. So yeah, that's what's happening with mantas. So what's going on with them? How are they doing?